공구오오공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미래나노텍입니다. 미래나노텍, 은, 는 동사는 엘시디 블루용 광학 필름 및 재귀반사 필름의 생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며 이천칠 년 시월 한국증권거래소 코스닥 시장에 상장 엘시디 광학 필름, 터치 패널, 윈도우 필름, 재귀반사 필름, 멀티코팅 필름 등을 생산, 판매하는 사업 부문과 금융업, 신기술 사업 투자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당사의 광학 필름 제품은 대부분 프리미엄 라인의 대형 인치 티비에 적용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엘시디 프리즘용 재료, 엘시디 필름 등의 제조 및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며 주요 제품은 엘시디 광학 필름, 윈도우 필름, 재귀반사 필름, 터치 패널 등임. 대시 사업 부문은 디스플레이, 터치 패널, 윈도우 필름, 재귀반사 필름, 멀티코팅 필름, 전자부품, 백색가전 및 반도체 으로 구분됨. 대시 충북 청주시의 본사 및 공장을 중국과 베트남의 생산 및 판매법인을 두고 있으며 자회사로 상기 해외법인을 비롯하여 미래에쿼티 파트너스, 미래솔레어 등을 보유 중임. 재무 대시 금융업의 실적 저하 및 디스플레이 관련 광학필름 판매 감소에도 신사업인 이차전지 소재의 매출 반영, 백색가전, 멀티코팅 필름, 터치패널 부문 등의 매출이 증가한 바 전년 대비 외형 성장 대시 판관비 절감 노력에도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파생상품 거래 손실 증가 등 금융수지 저하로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와 함께 광학필름 시장의 경쟁 심화, 가전산업의 생산 감소에도 이차전지 소재의 본격적인 매출 반영, 고기능성 필름의 수요 증가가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기준 장마감 미래나노텍의 시가총액은 칠천삼백육십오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미래나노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구십이 위입니다. 미래나노텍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백만 구천구백구십구 주입니다.
미래나노텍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미래나노텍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오 점 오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오십팔 점 팔칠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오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팔천이백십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팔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사백삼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칠사 배, 팔천육백칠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이십 번지억 원, 이백삼십육억 원, 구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십 번지억 원, 이백삼십사억 원, 마이너스 칠십이억 원입니다. 미래나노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삼 번지 팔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사백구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구십삼 점 삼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이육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